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우리 랜더스 팬분들께 승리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하승리입니다. 오늘 이렇게 <laughs> 오늘 이렇게 에스에스지에 와서 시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제 이름처럼 승리의 기운을 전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에스지 랜더스 화이팅!
자, 이름 그대로 랜더스가 승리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 하승리 배우님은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좀비 잡는 양궁 선배로 활약을 해주셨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시구를 보여주실지 엑스텐을 꽂을 수 있을까요? 투수 와인드업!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또 멋진 시구가 있었고요. 오늘 연승 분위기 이어갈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